어 그래, 혼자 싸워도 돼요. 하지만 여기 어떤데? 얘부터 스턴하고 천천히 E는 얘한테 하고, 근데 검이 좀 말도 안 되게 좋긴 한데 그래도 템 차이가 있으니까 추가타 터지고 스턴 해놓고 얘한테 잡고 다시 앞으로 기어가서 와드 해주고 여기서 Q하고 여기서 여기 어떤데 바로 막타까지 먹어주고 방마저 오씩 떨어져서 몸 약해졌나요? 어, 어, 나 내 몸 약해졌나요? 레오나는 여전히 일 티어입니다. 이번에 패치가 돼가지고 방마저가 오씩 깎였는데 진짜 전혀 그냥 아무렇지도 그냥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라이엇 입장에서 너무 사기라고 하니까 너프하는 척한 거예요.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너프긴 하지만 체감이 없다. 챔프 상성 같은 경우는 브라움, 쓰레쉬, 모르가나, 잔나처럼 레오나 카운터로 알려진 것들이 은근 있는데 제일 많이 나오는 건 브라움이 쓰레쉬가 제일 많이 나오고, 지금 레오나는 라인전, 소규모 교전, 뭐 특히 한타, 이니시 일 티어 중에서 일 티어인데 모든 서포트 중에서 레오나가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템트리 같은 경우는 타곤산인데 공격력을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판금장화, 헤르메스 둘 중에서 에이디냐 아니면 씨씨가 맞냐 중에 결정해주시면 되고, 무조건 솔라리에 증오의 사슬, 가시갑옷, 기사의 맹세 이 순서대로 가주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돈이 남으면은 뭐 망자의 갑옷이나 뭐 이런 거 가도 됩니다. 어, 룬은 조금 취향에 따라 갈릴 수 있지만 우선 대회에서 나오는 룬은, 야, 대회에서는 보통 모든 탱킹 서포터가 요렇게 많이 들어요. 대회는 웬만하면 무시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회에서는 이거를 써야 되는 그런 환경인 거고, 그 분들도 솔랭에서는 이렇게 안 씁니다. 저는 보통 시간의 물약과 비스킷을 가주시만 시청자분들 취향에 따라서 이거 하나를 빼고 마공점을 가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둘 다 빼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자, 레오나를 하향시키려면 Q cool time이나 여튼 데미지적인 걸 너프해야지. W 방마저 오 진짜 체감 일도 없습니다. 우선은 아, 브라움이 진짜 레오나라고 카운터가 없는 건 아니에요. 뭐 쓰레쉬나 브라움이 있긴 한데 그렇다고 막 못 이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선은 초반에는 처음에 당기는 식으로 합니다. 왜냐면 사미라 대 그 아펠리오스이기 때문에 사거리 차이가 나니까 조금 기다려줄게요. 이 렙 될 때까지. 이 렙 되고 보통은 삼 렙까지 기다리는 게 더 좋긴 한데 그래도 이 렙만 되면은 상대가 살짝 무리하면은 싸워줘도 상관없고요. 아, 이거 피했으면 좋겠는데 까비. 근데 미니언 숫자도 괜찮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미니언이 비슷할 때도 안 돼요. 미니언이 이 상태에서 저희가 싸우면은 저희가 미니언한테 맞는 구도가 되기 때문에 우선은 참아줍니다. 그냥 웃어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웃어줍니다. 어, 저 때리고 싶나요? 저 때리고 싶나요? 아, 진짜 때리네요. 너무하네. 아, 하나 먹어야 되는데 이거 하나 먹고 피해주고 오케이. 상대가 거리 안 주면 어? 자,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어? 아, 잠깐만. 아, 드디어 싸울, 싸우려고 했는데, 어? 드디어 싸우려고 했는데, 이러면은 트런들이 아래 정글이라기 아래 정글이니까 또 사려주는 척을 합니다. 어, 사려주는 척을 하다가 상대가 어, 조금 더 타워 쪽, 타워 쪽으로 가까이 올 때 싸우도록 할게요. 아, 드디어 싸우려고 했는데, 근데 지금은 없겠지? 지금은 없겠지? 진짜 무지성 정화, 정화 늦게 쓰는 거 보이죠? 자, 이래가지고 정화 드는 거 진짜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무슨 느낌인지 알아. 그러니까 무엇을 하려는지 알거든요. 그러니까 정화를 일찍 쓰면은 뭐 점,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 점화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턴이랑 점화를 둘 다 풀려고 이렇게 기다리는 거거든요. 제가 진짜 이런, 이런 정화, 어? 아니, 문, 분명히 근데 바로 썼어도 얘네가 오히려 힐이면은 버티면서 살아갈 수도 있지만 정화기 때문에 이미 죽은 거예요. 근데 레오나니까 정화를 드는 거 내가 이해는 하는데 저는 약간 무지성 정화축 안 좋아하긴 합니다. 여기서 요거 가지고, 그러니까 정화를, 솔직히 정화가 나쁘단 건 아니에요. 시간 지날수록 제가 정화를 싫어하는 이유를 되게 약간 논리적으로 설명드리면, 우선 정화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챌린저와 대회 전유물. 정화 같은 경우는 우선은 사람들이 평소에 힐 쓰다 보니까 정화를 들면 힐인 줄 알고 쓸 때가 많고 적응을 잘 못해요. 적응을 못하는 경우가 제일 많고, 그리고 힐이 라인전에서는 무조건 정화보다 힐이 좋거든요. 그래서 라인전, 요즘 같은 원딜의 영향력이 낮아진 그런 메타에서 힐이라도 안 쓰면은 서폿이 뭔가 해줄 수 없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정화가 좋은 건 맞지만 그 시간이 되기 전에 게임 끝날 때가 많아요. 제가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번 가볼까요? 그부도 왔으니까 한번 앞무빙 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죠. 한 먼저 하고, 얘 정화 없으니까 얘 먼저 하는데 아마 갱이 될 것 같지는 않고 그냥 피만 뺄래요? 오케이, 피만 빼고 스턴 한 번 더 까비. 여기까지만 하고 물약 쓰면서 빼죠. 어, 근데 이렇게만 된 것만으로도 여기서 어, 라인을 푸시해서 상대 이렇게 압박해놓으면은 다이브 각도 만들 수 있고, 얘네 입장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환경이 조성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미는 것만으로도 만족할게요. 여기요. 어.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왜? 노린 거냐? 하하하, 어디 가게요? 어디서 유튜브 보고 왔니? 아, 유튜브에서 뭐 약간 플래시 낚시 보고 왔니? 어? 뭐 이상한 이상한 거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근데 그분님 그거는 내가 볼 땐 아닌 것 같은데? 난 모르겠다. 그거 만약에 트런들이 와서 너 죽으면 나도 모르겠다. 나는 모르겠다. 어? 어디까지 너를 케어해야 돼? 네가 무슨 애기야? 어? 어디까지 너를 케어해야 되냐고? 아, 정말? 어? 나 그럴 것 같더라고. 아니 이 새끼가 포기, 어, 저 욕심이 너무 그득그득해요. 어, 욕심이 너무 그득그득. 아, 근데 미드 오는 거 아니야?
나 레오나인데요? 나 레오나인데요? 개사기 캐릭인데요? W 켰는데요? 피 안 따는데요? 저 개사기 캐릭인데요? 개사기 캐릭인데요? 니네가 알아서 하세요.
처치했습니다.
방마저 오씩 떨어져서 몸 약해졌나요? 어, 어, 난 내 몸 약해졌나요? 지금 제가 아까 방금 한 플레이 때문에 게임은 거의 이길 가능성이 높아져가지고 거의 어, 이제는 신나가지고 먼저 싸우기. 그래, 도와줄게. 어, 하고 싶은 거 다 해. 하고 싶은 거 다 해. 어, 어, 이제 너도 컸기 때문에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까비 아깝다. 이제는 우리 우리 자식, 어, 우리 아들, 어, 사미라 씨가 좀 잘 커가지고 이제 아, 어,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이제 제가 먼저 해볼게요도 되는 그 정도의 성장. 아, 근데 말, 말도 안 되게 성장했구나. 아, 그러는 이유가 있었네. 보통 이템까지 안 나오면은 그 정도까지 무리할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이 정도면 다이브도 됩니다. 어, 잠깐만요. 이러면은 W 키고 그냥 궁 연계, E 연계까지. 그냥 어디 갔어요? 하늘로 갔나요? 회색하면 됐네요. 못하죠? 요거는 뒤에 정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은 하는데 그래도 할게요. 이 플래시, 스턴, 끝까지 따라가. 점화까지, 점화 쓰자마자
전장의 지배자.
여기까지.
학살 중입니다.
이렇게 플래시 E가 아니라 E를 쓰고 플래시를 쓰는, 그러니까 모션적으로는 플래시 쓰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플래시가 맞습니다. 왜냐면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여튼 그런 식으로 이 플래시를 쓰면 상대가 제 모션을 보고 플래시를 써도 따라가집니다. 알겠죠? 이 정도 되면은 이제 뭐 그냥 오레이디 오레이피 뭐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bottom 혼자서 막말로 우리 팀 다른 사람 다 망했어도 그냥 사미라 같은 경우는 레오나랑 함께라면은 오 대 이도 이 정도의 성장이라면, 이 정도의 성장이라면 그런 것도 가능한, 물론 사미라가 옛날에 전성기만큼 개사기는 절대 아니지만 그래도 가능한 캐릭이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게임은 거의 끝났고 어 그래 혼자 싸워도 돼요. 하지만 여기 어떤데 얘부터 스턴하고 천천히 E는 얘한테 하고, 근데 검이 좀 말도 안 되게 좋긴 한데 그래도 템 차이가 있으니까 철갑통 터지고 스턴 해놓고 얘한테 잡고 다시 앞으로 기어가서 와드 해주고 천천히 W 키고 여기서 Q하고 여기서 여기 어떤데 바로 막타까지 먹어주고 타워 골드까지 먹고 한 라인 더 밀고 집에 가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아마 이거 미니언을 없애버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미니언이 여기에 녹아서 상대가 경험치 못 먹게, 이 정도까지 유리한데 또 우리 사미라 입장에서는 혹시나 역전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악랄하게 악랄하게 게임을 하는 겁니다. 아, 저는 솔직히 이 정도까지 악랄하지 않아서 어 근데 우선 mana가 없다는 거. 근데 사미라가 여기서 나대다가 죽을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철갑궁도 쿨이고 근데 트런들이 위에 있던 게 됐기 때문에 얘네가 이 대 일로 이길 수는 없습니다. 여기 싸우라고 하고, 아, 들켰다. <laughs> 아, 여기 싸우라고 하고 혼자 먹을까 했는데 까비.
어, 대포는 녹진 않았네요. 오렙인 걸로 봐서는 한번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이로, 아, 그게 아직 정화가 좀 돌았구나. 여기까지만 하고 빠지죠. 빠지고 다시 이 돌 때 들어가던가. 어, 다시 이 돌면은 근데 먼저 들어가시네. 이렇게 들어가서 점화까지 붙이고 이렇게 잡고 대포는 수하니까 먹고 이러면은 그냥 아무것도 못하죠. 어, 어 그래 그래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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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는데 오세요. 그냥 바텀에서 어 그냥 계속 할게요. 아니 서렌 쳐도 괜찮고요. 어, 이 정도 되면은 어떡해요. 그냥 게임이 졌지. 근데 이게 상대팀 입장에서 지금 상체 입장에서 상체는 어떻게 보면 죄가 없잖아요. 아, 사이소님 감사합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상체 입장에서도 솔직히 조금은 어이가 없을 거예요.
사이소님 만개 선물 감사합니다. 랑모 진짜 레오나에게 최고의 원딜 사미라는 사랑입니다.
왜 어이가 없냐면 잠깐만요. 우선 제드가 있으니까 W하고 스턴 먼저 띄워주고 E는 쓰지 않습니다. 타워 쪽으로 가고 싶진 않으니까요. 한 요 정도에서 상대가 근접하면은 다시 Q를 써주거나 그런 식으로 할게요. 지금 E랑 Q mana가 있긴 하거든요. 그러면 E까지 하고 Q까지 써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나 체크까지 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싸워주는 거예요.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상대가 포기하고 선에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지금 상대는 어이가 없을 거예요. 지금 브라움 아펠리오스 뭔가 그냥 뭔가 라인전 반반 가면 나중에 개발일 것 같고 라인전 반반 갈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왜 저런 철벽의 방패가 깨지냐? 그게 바로 레오나인 것도 있고 레오나 사미라 조합은 저 방패 조합을 뚫는 칼인데 날카로운 칼, 날카로운 칼이기 때문에 저거를 뚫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알다시피 이런 굉장히 칼 조합은 한 번 틀리면 답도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 정글이 와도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조합이 있긴 한데 그 중에 하나가 레오나 사미라긴 하죠. 이런 것도 그냥 바로 핑, 아 잠깐만요. 뒤에 뭐 있나? 솔직히 지, 지금은 좀 던져도 되지 않나? 너무 안전하게 하지 말자. 어, 좀 던지죠. 이게 나. 방금 저 아니었으면 사미라 무조건 죽었고요. 잠깐만요. 릴리아 오고 있으라 스턴하면서 우선 빼요. 스턴하면서 빼고 다시 들어가고 플래시 스턴까지. 아하, 근데 펜타는 못 먹네요. 트리플 킬로 마저가라고. 그렇게 느낄 수는 있죠. 근데 그거는 어 뭐 부탁이 될 수 있고 명령이 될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성격 차이고, 사미라는 조금 탱커 서폿을 안 하면은 호응이 아예 안 되는 그런 이상한 조합으로 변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미라는 그렇게 맞춰야 되긴 합니다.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